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우리들과 함께하기를 간절히 바라고 소망합니다. 주님의 일들이 우리 가운데 일어났으면 좋겠는데요. 그러기 위해서는 오로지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를 소망하는 그런 하늘바라기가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빌립보서 3장 20절 말씀을 보게 되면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는지라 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늘나라를 소망하고 하나님의 시민권을 가진 귀한 일들이 우리들 가운데 일어났으면 좋겠는데요. 그럼으로 인하여서 우리들의 삶 가운데에서 커다란 간증이 일어났으면 좋겠습니다. 새롭게 하소서라는 프로그램을 보게 되면 매번 간증하는 시간들을 갖게 됩니다. 왜냐하면요, 왜 그런 일들이 일어나게 되냐? 그건 다름 아닌 하나님께서 일하시기 때문입니다. 우리들 삶 가운데서 주님의 일하심을 기대하면서 살아가는 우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성경학교를 준비하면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로지 주님께서 무엇을 하시고 무엇으로 우리들 가운데 은혜를 베풀어 주실지 기대하는 마음을 가지고 하늘나라를 소망하는 우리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더불어 기도하실 때 이번 성경학교를 위해서 기도했으면 좋겠는데요. 성경학교의 그 모든 전반의 사역을 위하여서 우리가 이렇게 집중적으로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더불어 기도하실 때 The Kingdom Quest 이 주제를 가지고 우리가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진행되어지고 있는 모든 사역들 가운데 아버지의 그 일들이 일어날 수 있도록 붙잡아 주시고 오로지 아이들로 하여금 하나님의 나라를 소망하는 귀한 일들이 일어날 수 있도록 지켜달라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더불어 기도할 때 주님을 만나지 못한 아이들이 있습니다. 만나는 시간 귀한 시간이 되어질 수 있도록 지켜달라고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성경학교를 통해서 예수님을 구주로 믿고 인정하는 귀한 일들이 일어나기 원한다라는 그런 간절한 기도 제목을 가지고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더불어 우리가 섬기는 자로 있잖아요. 섬기는 자들이 지치지 않고 힘들지 않고 어려운 일 생기지 않고 아버지께 충실할 수 있도록 모든 전반의 삶의 구역구역이 아버지의 그 은혜 안에 머물 수 있도록 지켜달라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더불어 기도하실 때 모든 성도가 한꺼번에 주님의 그 놀라우신 일들 경험할 수 있도록, 그리고 또 성경학교를 집중적으로 기도함으로 인하여서 은혜가 성경학교를 통해서 흘러 들어가서 넘쳐 질 수 있도록 지켜달라고 우리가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모두 다 같이 기도하시고요. 제가 마지막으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참 감사합니다. 은혜와 사랑에 감사합니다. 언제나 지켜주신 감사합니다. 아버지의 은혜로 살아갈 수 있도록 주여 붙잡아 주시옵소서. 이번 성경학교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준비하게끔 하시고 아버지의 능력으로 살아가는 우리 귀한 선생님들이 되어지고 또 제가 되어지고 또 우리 성도님들이 되어지고 도움의 손길 가운데 은혜가 있을 수 있도록 또 붙잡아 주시고 또 함께하여 주시길 간절히 바라고 소망합니다. 주님, 주님의 은혜입니다. 하늘나라를 소망하는 귀한 일들이 성경학교를 통해서 일어날 수 있도록 주여 붙잡아 주시옵소서. 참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